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자, 아이유가 큰일 났습니다. 미국에 발도 못 붙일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우리 이제 유명 연예인들에게요, 미국 못 간다라는 것은 일종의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아, 아이유 하면 국민 가수, 국민 여동생 여러 가지 이제 수식어를 갖고 있는데요. 이번에 제대로 걸렸습니다. 어, 자, 이런 뉴스가 이제 쫙 나가고 있죠. 씨아이에이에 아이유 신고했다. 어, 윤 대통령 탄핵 정국 속 불똥이 아이유에게 튀었다. 아이유가 뭐 선결제 어쩌고 하면서요. 어, 거기 지금 탄핵 그 집회 열리는 곳에 거기다가 식당에다가 뭐 이런 곳에다가 미리 이제 결제를 해주고요. 그 돈이 소진되는 만큼 먼저 가는 사람이 선착순으로 뭘 이렇게 먹게, 뭘 이렇게, 에, 이렇게 혜택을 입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은 게 있습니다. 요게 지금 야권에서 새로, 어, 이거 굉장히 신박하다 해서요. 이런 짓을 하는 사람이 한둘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탄핵 쪽으로, 탄핵 찬성 쪽으로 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으기 위한 수단으로도 이제 비치는데, 아이유가 이번에 한 이 짓은요, 굉장히 교활하고 악랄합니다. 일반적으로 연예인들이 현장에 나가서, 어, 그들과 함께하는 어떤 발언을 하거나 뭐 지지 집회를 하는 것 이상으로 이번에는 구체적으로, 어, 어떤 그 공격적인 행위를 했다라고 이제 보여지는데요. 이것은 대통령에 대한, 어, 완전히 적개심 같은 게 드러났다라고 이제 보여지고, 그래서 그동안 아이유의 이제 정치적, 어, 정체성을 몰랐던, 어, 우파에서는 지금 아주 발칵입니다. 아, 그래서 이번에 완전 아이유와 이제 손절하겠다라는, 어, 사람들이 많은데요. 씨아이에이에 아이유 신고했다. 윤 탄핵 후폭풍에 튀는, 어, 이런 어떤 후폭풍 엄청납니다, 지금. 자, 선결제 후폭풍 이런 건데요. 너무 지나친 행동을 했다라고 이제 볼 수 있죠. 그런데 이번에 이 아이유를 씨아이에이에 신고한 사람이 바로 미국인입니다. 미국인. 저는 이 사람을 그전부터도 유튜브 채널을 가끔씩 봤는데요. 아주 짤막한 영상을 올리는 인물이죠. 짤막한 영상. 이번에 윤석열 탄핵 찬성한 리스트를 보게 되면 김어준은 방송인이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김어준부터 아이유, 뉴진스, 어, 아이유, 뉴진스 하면 이게는 국제적인 어떤, 어, 그 어느 정도 그 네임밸류가 있는 그런 가수들인데요. 많습니다. 뭐 이런 사람들이, 어, 이번에, 에, 일을 치렀다. 아, 박명수, 김원숙, 토니안, 어, 봉준호 뭐 많습니다. 뭐 이거는 지금 인터넷에 쫙 퍼져 있고요. 최민식까지 뭐 쭉쭉쭉 보시면 뭐 와, 니도 좌파였나? 라는 이런 어떤 뜻밖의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자, 그런데 이번에 어쨌거나 이들을 이들에게 그야말로 돌직구를 던진 인물이 바로 이 여성입니다. 천조국 파랭이라고요. 유튜브 채널 가면 천조국 파랭이 있어요. 시작한 지 그렇게 오래 안 됐습니다. 한 일 년쯤 된 것 같은데요. 에, 이번에 이 사태를 맞아, 맞아가지고 뭐 대박 터졌습니다. 항상 평소에 올리는 영상이 천 명, 이천 명 뭐 요 정도 수준으로 보통 나오는데 조회수가 아이유를 미국 씨아이에이에 신고했습니다. 어, 조회수가 요거 제가 복사를 여기 이제, 어, 캐치할 때, 캡처할 때가 십사만 회였는데 지금 이것보다 훨씬 많아요. 탄핵 지지하던 애들 인생이 진짜로 X된 이유. 여기 들어보면요, 입이 진짜 그, 어, 걸걸합니다. 욕을 막 해요. 욕도 하고 완전히 우파입니다. 트럼프 엄청 좋아하고 찐 우파죠, 찐 우파. 에, 그리고 지금 남편이 한국인이에요. 남편이 한국인. 저 옛날에 자기가 그런 말 하더라고요. 제 남편이 누군지 궁금하시죠? 라면서 말을 해주는데 아직 한국말을 잘 못해요. 영어로 주로 이제 하는데요. 어, 자기 남편 고향이 대구라고 하더군요. 대구. 어, 근데 요즘은 실직 상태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먹여 살리고 있다라고 하더군요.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에, 자기가 이런 방송을 하게 되면 이런 자막 이런 작업은 남편이 해준다라고 하더라고요. 자, 여기 보면요. 에, 저 아주 짧습니다. 쇼츠 영상 아니면은 일반 본 영상이라도 일 분 삼십 초 뭐 이 정도 수준입니다. 어, 아주 짧은 영상이 이제 올라오는데 분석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전부, 어, 까는 겁니다. 저쪽 뭐 신랄하게 깝니다. 욕을 섞어서 하는 건데요. 어, 한번 가보시죠. 어, 천조국 파랭이가 이번에 엄청나게 유명해졌습니다. 이 사람이 씨아이에이에 신고를 했고요. 신고하는 요령까지도 거기 다 나와 있어요. 어, 뭐 아주 짧게 간단하게 신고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근거되는 사진하고 뭐 미장에 해서 올리면은 타닥하면 끝난다라는 거지. 그러면은, 에, 미국 전체가 이제 그것을 반미주의자로 보고요. 어, 제동을 건다라고 합니다. 미국 입국을 금지시킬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자, 천조국 파랭이가 누구냐? 대한민국 최초 미국인 애국 우파 유튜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죠? 천조국 파랭이. 에, 구독자도 많이 늘었네요. 어, 순식간에 그냥 몇만 명 붙은 것 같다. 동영상도 그렇게 많지 않고요. 아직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여기 보면, 에, 쇼츠 영상인데요. 요거. 에, 이번 트럼프에 대한 우리가 모르던 점도 많이 소개하고 있고요. 에, 그리고 한국인, 특히 이 소위 페미들, 우리나라 한국인 여자들, 된장녀, 페미 이, 이런 쪽을 굉장히 비판합니다. 맹, 어, 비난이죠. 비난. 욕을 섞어서 막 엄청나게 때립니다. 니년들 뭐 이런 식이죠. 어. 그리고 진짜 재미있는 건 요거 문재인을 이재명으로 착각한 외국인, 이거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거 한번 볼래요? 여기 보면 우리 이제 우파에서 이제 이렇게 정말 핏대 올리는 그런 내, 내용들을 다 이야기했습니다. 윤석열과 이재명 중 누가 범죄자일까요? 이건 이제 사람 얼굴만 보고 미국인들에게 에, 길거리 인터뷰하는 건데요. 이것도 제가 좀 이따 한번 보겠습니다. 서울의 봄 영화 욕하는 미국인 엉터리다라는 거죠. 미국에서 제대로 된 상식적 어, 보수주의자라면 전부 다 서울의 봄 같은 이런 거는 쓰레기라고 합니다. 선동 영화라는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선동이 넘어가는 한국인이 많다는데 경악한다라고 합니다. 유창훈 판사 욕하는 미국인, 그런 사람을 구속시키지 않는다고? 어, 전라도 대신 사과하는 미국인, 이 사람은 전라도 문제도 굉장히 언급합니다. 전라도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되었다 이런 식이죠. 자, 문재앙 욕하는 미국인 여성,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여기서 요거 문재인을 이재명으로 착각한 외국인, 요거 윤석열 대통령하고 저 문재인하고 둘이 이렇게 사진 내놓고요. 자, 이거 누구일까요? 묻는 겁니다. 한번 보실까요? 음, 다른 화면이 떴네. 예, 요거는 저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자, 천조국 파랭이 하면은 어, 이제 이런 인물들입니다. 자, 대단한 어떤 여성이고요. 어, 요 보면 삼십 초도 안 걸림. 여기 미국 씨아이에이 아이유 신고하는 법 이렇게 돼 있죠. 어, 아이유를 미국 씨아이에이에 신고했습니다. 이 X년아 한번 X 대봐라. 어, 이 X년아 한번 X 대봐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명, 명청한 한국인들은 탄핵을 해야 하는 어, 어, 이유도 모른다. 선동당했다. 선동당하는 병 X들이 병신이죠. 똑똑한 척까지 하는 어, 엉터리들. 어, 백 퍼센트 실제 상황입니다. 어그로 아님 이런 식으로. 와, 그야말로 보면요, 통쾌 그 자체입니다. 통쾌 그 자체. 에, 우파 이제 유튜브들이 많지만 이렇게 욕을 섞어가면서 비난하는 유튜브는 아무도 없죠. 여기는 근데 미국인인데 막 욕할 때는 우리나라 말로 하더라고요. 어, 저 말은 영어로 하는데 욕할 때는 또 우리나라 말을 섞어서 그렇게 합니다. 정말 보면은 어, 그야말로 <laughs> 진짜 우리가 못할 수 못하는 그런 수위의 수준 높은 어, 그런 욕설을 합니다. 욕설에도 수준이 있겠죠. 야, 야, 이 X년아 한번 X 대봐라. 자, 지금 이거 때문에요. 지금 앞으로 상당한 영향을 이제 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연예인들이 지금까지는 우파 정부를 마음껏 비난했거든요. 아무런 그 부담이 없었어요. 그렇게 해도 자기들에게 돌아오는 것은 뭐 없었거든. 괜찮았었거든. 에, 그런데 이번에 이 사태를 직면하면서 아, 이거 큰일 났다. 자칫하다가는 미국에 들어가지도 못하겠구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강력한 수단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좀 보여드리려다가 이게 화면이 반응 안 한 거 있잖아요. 그건 이겁니다. 에, 낯뜨거운 어떤 그 엄난한 영상 그, 그걸 이렇게 보여주면서요. 어, 실제로 이제 이것을 이제 이 좋아할 사람이 누군지 한번 짚어보라 하니까요. 에, 윤석열 대통령하고 문재인 사진이 있어요. 딱 보더니 이 사람 같다. 그 이 사람이 문재인이에요. 그 미국 사람이 딱 답을 내더라고. 여러 사람이 그런데 전부 문재인을 찍더라고. 그 얼굴에도 나타나나 봐. 그게.
그리고 또 그 이재명하고요. 에, 또 그 또 사진이 있습니다. 이재명하고 또 다른 사람 사진을 올려놓고 그 욕설하는 거 있잖아요. 보학짓, 그 형수한테 그, 그 쌍욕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재명. 그리고 뭐 이재명에 그 연루된 그 여러 가지 그 쌍말, 욕설 같은 거 있습니다. 이런 어떤 쓰레기 같은 정신이 누구겠습니까? 누가 이런 말을 했을 것 같습니다. 하고 묻자. 그거 딱 보더니 바로 또 이재명을, 거기도 여러 명이 이제 그 길거리 인터뷰 상황에서 이 사람 같다라고 얼굴에 그게 보인대요. 기가 막히죠. 미국 사람들도 그걸 보면서요, 어, 바로 답이 나오나 봐. 얼굴이 딱 그게 나타나나 봐요. 어, 그걸 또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보면 아주 재미난 영상이 많습니다. 짧습니다. 아주 일 분 내외, 일 분 삼십 초 내외 이런 것들이죠. 이번에 어쨌거나 이 천조국 패랭이가 엄청난 어떤 대박을 치는 것 같습니다. 어, 주로 미국 이제 어, 저 엘에이에 이제 있는 것으로 이제 알려져 있는데요. 예, 거기 있기 때문에 국내 저 야, 좌파들이 지금 발칵 뒤집어졌죠. 어떻게 국내에 있으면 어떻게 뭐 해보려고 했는데 미국에 가 있으니 뭐 어떻게 할 수도 없잖아요. 어, 근데 이 사람이 그야말로 천군만마 같은 그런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지금 한 명만 거론된 게 아니고요. 아이유뿐 아니고 여러 사람을 한번 신고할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좌파들도 함부로 이제 나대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좌파들이 마음껏 떠들고 설쳤었죠. 자, 이런 식의 행동, 구체적인 행동이 필요합니다. 어, 광장에서 구호로 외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요거는 진짜 국내에서 할 수 없는 것을 이 사람이 했던 겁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우리 네티즌들이 여기 호응을 해가지고요. 지금 그 씨아이에이 신고 열풍이 불었습니다. 지금 도대체 몇 명이 들어갔는지 알 수가 없어요. 수십 명 들어갔을 것 같아. 자, 그런 사람들이 지금, 에, 이런 문제 제기를 하면서 이들은 좌파입니다. 반미주의자입니다. 이런 것을 그쪽에 알리고 있는 거죠. 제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연예인들 다 몸살일 거려. 이렇게 되면은, 어, 현, 함부로 그 현장에 못 나갈 겁니다. 그들이 현장에도 못 나가지만 에스엔에스 같은 데다가, 어, 그런 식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라라고 올린 뭐 또 에스엔에스 게시물이 있으면 그것까지도 다 첨부해서 다 올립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걸려든 사람이 많겠지. 이번에 제대로 그냥 된통 한번 당해봐라 이런 식입니다. 아, 통쾌합니다. 누리피디였습니다.